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 phrasal verbs라고 하죠. 구의 이 file하고 away라는 단어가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죠. 두 개, 구, 두 개가 모였으면 구라고 하는 거죠. 구, 구. 구의 형태를 띈 동사다. 그래서 구적인 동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구적인 동사. 그래서 phrasal verbs라고 하는 거예요. File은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컴퓨터 파일도 되고 이게 철을 해놓는 거, 옛날에는 탁 찍어서 철을 해가 하나 쭉 놓는 거죠. 그리고 원래 치워 놓다라는 것은 put away가 많이 쓰여요. 딴 데로 치워 놓는 거예요. 철해서 치워 놓는 거예요. 근데 뭐뭐와 함께 철해서 치워 놓다. 그런 뜻이 됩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Some students will stick with the discipline. 이 과목, 경제학이겠죠. 이 과목에 대해서 매달리는 학생들도 일부는 있고 long enough, 충분히 to appreciate the big 큰 그림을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오래. The vast majority, 대다수는 will not, 그렇지 않다. Indeed, most bright, 대부분의 똑똑하고 지적으로 curious, 호기심이 많은 대학교 학생들은 suffer, sub고 sub인데 자음 접변이 되다 보니까 B가 F로 바뀐 거죠. fer는 옮기다죠. Transfer 할 때 그 fer하고 똑같아요. Transfer, fer. 이거 carry의 뜻이에요. 안 보이니까 내려가죠. 안 보이니까 뭐 내려가야죠. 내려가면 suffer econ 경제학 101 과목을 아래로 지고 가는 거니까 애써 애써 끝까지 듣고 are happy to pass. 통과하면 기뻐한다. And then wave goodbye. 그리고 그 과목은 영원히 빠이빠이 한다. Economics is way away with calculus. Calculus는 미적분을 말하는 계산법 등의 미분이나 적분 두 가지를 미적분 같은 거 미적분이나 chemistry 화학과 같은 과목과 함께 치워져 버린다. 딴 데 철해갖고 치워버리는 거야. Legal subject that require a lot of 많은 암기와 have little to do with anything will come later in 삶의 후반부에서 나타나게 될 어떤 것과도 거의 관계가 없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뭐 미적분 배워서 뭐래 그러고 도움이 되나 뭐 그러죠. 저는 영어 강의할 때 미분 적분이 다 도움이 되던데요. <laughs> 어쨌거나 그 엄격한 과목들과 함께 치워져 버린다. 예, and of course 물론 a lot of bright student 똑똑한 학생들은 avoid the course of 처음부터 그 과목 경제학은 피해버린다. This is a shame on two levels, 두 가지 레벨에서 안타까운 일이다 이런 거죠. 철 또는 종렬, 가로열 종렬 얘기할 때 종렬이 file인 거죠. 예.
여기서 적합하게 바꿔놓으시오. 과거분사가 되니까 filed가 돼야 되겠죠. 자, suffer 괴로워하다, 아, 병을 앓다, 상처 입다, 손해를 보다, 뭐 순교하다, 경험하다, 견디다, 참다 이런 건데 sub가 아래요. Under 또는 from below죠. 아래에서부터 뭐 하는 거죠? Ferry, transfer 하듯이 옮기는 거예요. 지고 옮기는 거예요. Bear 또는 뭐 carry라고 해도 돼요. 아래에 지고 나르면서 괴로워한다라는 의미가 suffer의 기본적인 의미예요. File away는 철해서 치워놓다죠. 같은 줄에 세워서 함께 철해서 치워놓다 이런 거죠. Put away, put away죠. Put away인데 file, put a document away인데 예, 이 in a file인가 파일을 동사에 put 대신에 파일을 바꿔놓은 거죠. File a document away가 된 거죠. 그렇게 영어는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형태로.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건데 아무튼 함께 뭐 없애는 거죠. All my letters were filed away in a big cabinet, 캐비넷 속에다가 사무실에 치워 두었다 이런 거죠. 이게 본문인 거죠. 이건 본문이고. 자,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